1905년 강제로 을사늑약을 체결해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강탈한 일본은 곧바로 청나라와 간도협약을 맺었다. 이 협약으로 인해 졸지에 청나라의 지배를 받게 된 조선인들은 비암산 일송정에 올라 나라 잃은 서름을 달랬다. 그로부터 한 세기가 흘렀다. 1919년 3월 1일 조선이 독립국이며 조선인이 자주민임을 선언하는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났다. 엿새 후 이 소식이 용정에 전해졌다.
3월 7일 날 조선 서울에서 3.1운동이 일어났다는 소식이가 상품 속에 섞여서 들어왔습니다. 이래서 이 소식을 접하고 용정을 비롯한 이 지역의 학생들이 우리도 빨리 일어나자 호소를 하거든요. 이래서 3월 13일 날, 그날은 장날입니다. 용정에서 3월 13일 연변 지역의 2만여 명 대중들이 조선의 독립을 선포하고 조선의 3.1 운동을 성원하고 일본 제국주의가 이 땅에서 물러날 걸 요구를 합니다.
용정은 물론 연길, 화룡, 도문 등에서 모인 2만여 명의 조선인들은 독립선언 포고문을 낭독한 뒤 간도 주재 일본 총영사관으로 향했다. 이곳은 간도에 사는 조선인들을 감시하고 통제할 뿐 아니라 독립투사들을 체포해 잔인한 고문을 일삼던 곳.
당장에서 열이 죽고, 모두 48명이 부상당하고 92명이, 94명이 체포당하는 이런 큰 류혈 사건이 일어납니다.
희생자들은 조선으로 향하는 길목에 묻혔다. 이곳에는 3.13 반일운동 희생자 19명 중 13명의 유해가 모셔져 있다.
이 사건에서 참가자들을 뭘 느꼈는가 하면 일본 침략자들과 싸우려면 반드시 무장투쟁을 해야지 화평의 방법으로 안 된다. 무장투쟁을 하자.
이듬해인 1920년 6월 7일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독립군들은 일본군 제19사단 1개 대대를 이곳으로 유인했다. 골짜기에 매복한 독립군들은 일본군 157명을 사살하고 100여 명에게 부상을 입혔다. 독립군 전사자는 4명에 불과할 정도로 압도적인 승리였다.
김좌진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독립군들은 같은 해 10월 21일부터 엿새 동안 두만강 상류 화룡현 일대에서 5천여 명의 일본군과 전투를 벌여 또 한 번 대승을 거둔다. 이른바 청산리 대첩이다. 연이은 패배에 분노한 일본은 독립군을 토벌하기 위해 일본 영사관을 보호한다는 구실로 2만여 명의 일본군을 간도에 파견했다. 일본군은 간도에 사는 조선인들을 무참히 학살하고 마을을 불태웠다. 경신년 10월부터 두 달간 벌어진 대학살로 희생된 조선인의 수는 공식 집계 3,469명, 비공식 집계 3만여 명에 이른다. 1945년 8월 15일 일왕의 항복선언과 함께 한반도는 광복을 맞이했다. 한반도의 해방의 기쁨과 분단의 아픔이 교차하는 사이 간도에 남아있던 조선인들은 중화인민공화국 국민이 됐다. 중화인민공화국을 설립한 중국 공산당은 1952년 2월 민족구역 자치 실시 요강을 선포했고, 이에 따라 중국 동북 지역의 유일한 소수민족 자치지역인 연변조선족 자치구가 수립됐다. 이때부터 110만여 명의 조선인들은 조선족이라 불렸다. 대다수가 농민이었던 조선족들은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으로 인해 집단 농장으로 편입됐다. 하지만 성급하게 적용된 공산주의 경제정책은 실패를 거듭했다.